Hey guys, welcome back to the 대학 어디가 channel. <laughs> I'm a student at the Sungkyunkwan University and I'm majoring at film, T V, and multimedia. My name is Yeonjun Lee and I'm 이삼 학번 and I was born in two thousand three.
大家好，嗯，我叫徐成元，来自呃성균관대학교 이사학번 공사년생 서승원입니다.
안녕, 나는 영상학과 이삼학번 정다연이라고 해. 공사야.
안녕, 나는 영상학과 이사학번 김성원이라고 해. 공삼이야.
안녕, 나는 성균관대 영상학과 이사학번 공오년생 김영호라고 해.
안녕. 나는 성균관대학교 이삼학번 공삼년생 박주영이라고 해.
안녕, 나는 성균관대학교 이삼학번 공사 구민하라고 해.
안녕, 나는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 이사학번 공오년생 김채민이야.
내 입시를 한 줄로 설명하자면?
내 입시를 한 줄로 설명하자면 특이한 케이스?
내 입시를 한 줄로 설명하자면 백팔십 도 관성 드리프트였어. <laughs> 내 차례도.
아, 왜 특이한 케이스냐면 어, 나는 자사고를 나왔는데 자사고에서 미대나 예대 같은 예체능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 학교를 예대 입시를 통해서 들어와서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
나는 내가 왜 백팔십 도 관성 드리프트라 했냐면 나는 사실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수시 전형을 준비했어. 그러다가 이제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 쌤, 저는 정시 파이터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학기부터 정시로 준비해서 이 성대에 들어오게 된 케이스야.
어, 내 입시를 한 줄로 설명하자면 재수는 없다?
내 입시를 한 줄로 설명하자면 사수는 없다.
대학 생활에 대한 로망이 가득한 이십, 십이 년 특례 반수생?
난 음, 해외 생활은 총 구 년을 했지만 삼 년 특례로 들어온 학생.
나는 무난무난하고 쉽게 어, 수시 교과로 입시를 했어.
나는 해외 생활 떠돌이 하다가 한국에 정착한 십이특이야.
입시 과정을 설명해주세요.
나는 원래 사실 초등학교 교사를 준비하고 있었어. 그래서 이제 교대를 지망하고 있었고, 그래서 삼 년 내내 교, 교육 관련으로 활동하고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생기부를 채웠었는데, 삼 학년 한 중반에서 막판쯤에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형우야, 너 이거 교사하지 말라고, 교사 요즘에 너무 안 좋다고, 뭔가 그런 안 좋은 사건들도 있고 뭔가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도 뭔가 교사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그리고 너가 아깝다고 해가지고 내가 그때서야 막 바꿔서 결국에는 내가 한 삼 년 내내 채웠던 학종을 많이 쓰지 못하고 교과로 다 써, 쓰게 됐던 케이스야.
나는 어, 세 살 때 중국에 가고 십 년 살다가 베트남에 이사 가서 팔 년 살고 한국에 살고 싶어서 한국 대학을 왔고 어, 해외에 오랫동안 살면 십이특이라는 전형을 주게 되는데 그 전형을 받고 원래 공연 연출가, 공연 기획자가 꿈이어서 그런 관련 학과를 찾다가 성균관대학교에 오게 됐어.
일단 나는 부산 소재의 국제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재수가 너무너무 하기 싫었는데 이제 특목고 특성상 너무 내신이 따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어, 재수가 너무너무 하기 싫다. 그래서 이제 수시랑 정시 총 합쳐서 아홉 개 쓸 수 있는데 그 아홉 개 이외에 또 어떤 입시를 할 수 있는지를 막 찾아보다가 이제 사관학교랑 경찰대 입시를 찾아서 이제 사관학교 중에 공군사관학교를 하나 선택하고 사관학교 입시를 하고 수시 여, 여섯 장 쓰고 그렇게 해서 입시를 했어.
나도 마찬가지로 육사에 관심이 있어서 사관학교 시험을 봤었는데 나는 사실 사관학교 때문에 삼수를 했거든. 근데 내가 운동을 좋아했어서 사관학교를 가겠다고 마음을 먹고 공부를 했는데 고삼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어. 그래서 일 차 시험을 떨어지고 체대 입시로 돌려서 체대 입시를 했는데 다쳐서 떨어졌어. 그래서 재수를 했는데 사관학교 시험을 또 떨어졌어.
우- 우울한데?
그래서 부모님 몰래 삼수를 혼자 시작했는데 운 좋게 사관학교 시험도 붙고 수능도 잘 봐서 지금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에 재학 중이야.
중국에서 한 십사 년 동안 살았는데 어 그냥 내신 점수랑 어 중국어 능력 시험 그리고 한국어 능력 시험 그리고 이제 아이엘츠라는 영어 시험 하나 보고 일- 그걸 이제 일 년 동안 준비한 것 같습니다.
나는 중 고등학교 동안 삼 년을 해외 생활을 하면은 지원 자격이 되는 삼 년 특례를 통해서 대학교를 입시를 했고, 뭐 내신 성적이나 뭐 대외 활동, 어학 성적 이런 걸로 준비를 했어.
애초에 나는 고등학교를 들어갈 때부터 수시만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간 거여서 거의 정시 공부를 안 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정시 공부를 안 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학교를 찾다가 하나 정도는 여기를 넣어봐도 되겠다. 예대 입시를 넣어봐도 되겠다. 왜냐면 내가 진짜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방송부 생활도 하고 되게 여러 가지 영상 동아리를 들으면서 포트폴리오를 많이 쌓아왔어서 포트폴리오로 지원을 해봐도 되겠다 해서 이 학교랑 나머지 다섯 군데는 그냥 학종으로 써서 여섯 개의 수시를 지원을 했지.
나도 이제 고등학교 들어올 당시에는 이제 주변에서 수능은 너네 너가 하면 안 되는 거다, 너무 어렵다 해서 나도 일 학년 때부터 그냥 무조건 수시밖에 없었어. 그래서 계속 수시 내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생기부 활동도 선생님들이 시키는 거 다 하고 하다가 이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생기부 그 마감 때까지 열심히 했어. 근데 이제 돌이켜 보니까 수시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했던 과거들의 행적이 행적으로 자기가 갈 수 있는 데가 어느 정도 정해지잖아. 근데 이제 정시는 희망의 세계인 거지. 내가 어디를 어디든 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맛에 이제 넘어가가지고 정시 공부를 시작했지.
입시 선택 이유.
난 일단 아까 말했듯이 수시 여섯 장은 꼭 쓰자 이 생각으로 고삼, 어, 삼 년 내내 생기부도 채우고 이랬고, 이 특기자 전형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원래는 여기를 학종으로 알아봤었어. 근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 여섯 개 대학을 이렇게 list up을 쫙 해오시는데 거의 갑자기 얘 그 실기 전형 이렇게 써 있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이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만 학종에다가 포트폴리오만 내면은 지원을 할 수 있는 거다. 이래서 너가 영상을 많이 찍어봤으니까 그거를 좀 다듬어서 제출해보면 어떻겠냐 이래가지고 이 입시를 아 해보자 이러고 지원을 하게 됐지.
나는 내가 왜 정시를 선택했냐면 일단 아까도 말했긴 한데 수시는 이미 정해져, 거의 정해져 있는 반면에 정시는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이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그게 가장 커 선택을 했고, 또 정시를 선택한 이유 중 한 개가 물론 수시도 교과랑 종합이 있어서 교과는 약간 선택의 제한이 없지만 학종은 어쨌든 자기가 준비한 방향으로만 지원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한계점이 있는데 정시는 진짜 어느 과든 내가 원하는 아무 데나 학과를 지원할 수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
내가 그 사관 입시를 선택했던 건 아까도 말했다시피 재수가 하기 싫어서 다른 입시 카드를 찾아보다가 사관을 선택을 한 거고, 그 삼사랑 그 국관사 중에서 공사를 고른 이유는 그 네 개 중에 공사의 전망이 제일 좋았다고 생각해서 고른 거였거든. 왜냐면 나는 이제 원래 사관학교가 목표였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전역을 하고 나서도 어딘가로 이제 일을 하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반이 마련이 되어 있어야 했기 때문에 뭔가 이게 조종 분과로 가서 이제 십오 년 복무하고 전역을 하면은 보통 그 민간 항공사에서 이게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같은 그런 데서 이제 조종사로 데려간다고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뭔가 길이 열려 있는 게 육해공 중에는 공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 해서 이제 공군사관학교를 골랐던 거고, 이제 수시는 다 미디어 관련으로 지원을 했는데 미컴이랑 이런 영상학과를 지원했는데 이게 두 개가 좀 다르단 말이야. 미컴은 조금 사회과학 계열 쪽이면은 영상학과는 예술대학이고 좀 실기가 많은 학과라서 나는 영상 만드는 게 좋았기 때문에 영상학과에 오고 싶었던 것 같아.
나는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었어. 나는 그냥 정말 평범한 남학생이었고 그냥 쉬는 시간마다 축구하고 뭐 피파하고 그런 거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고일 때 수험생이 만나면 안 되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만나버렸어. 그래서 나는 내신이 정말 엉망이었어서 그냥 사관학교 시험이랑 정시 준비를 했었는데 어, 다윤이가 공사가 최고라고 했지만 나는 어릴 때부터 이제 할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육군에 뜻이 있었거든. 그래서 약간 육사의 그 멋진 제복을 입고 약간 분열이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행진 같은 걸 하는데 그걸 실제로 보고 이제 육사에 마음이 딱 굳어져서 육사를 도전했지.
나는 어, 교과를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원래 처음에는 학종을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나는 원래는 거의 다 학종으로 낼 생각이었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내 꿈이 바뀌게 되면서 그 교과로 틀은 케이스야. 근데 사실 나는 교과로 틀어서 오히려 그 교과로 틀었던 이유가 이제 내 꿈, 그 꿈과 그 내 생기부와 관련 없는 그런 다른 학과들에도 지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어서 그렇게 했는데 사실 그 사실 입시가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이렇게 모든 게 진행되는 게 아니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꿈이 달라지거나 뭔가 내 계획이 바뀌어도 그거에 당황하지 않고 뭔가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될지를 빠르게 생각하고 대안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재외국민 입시는 선택이 아니라 그냥 내 상황이 감사하게도 십이특이라는 전형을 주셔서 그거를 그 아까 감사한 카드를 버릴 수 없었어.
<laughs> 감사한 카드.
음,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특례, 삼 년 특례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 왜냐면은 어렸을 때부터 삼 년마다 아버지 직장 때문에 이사를 다녔던 상황이어가지고 뭐 나에게 적합한 입시 과정은 이거밖에 없었어. 응.
어, 나는 아예 부모님이 처음부터 십이 년 특례로 보내지, 보내려고 아예 계획한 거라 나는 아예, 나는 아예 그런 생각도 하지 못했고 그냥 여섯 살 때 바로 중국에서 유치원부터 다녀가지고 난 잘 모르겠어.
응. 맞아. 우리 재외국민은 그냥 어렸을 때부터 재외국민 전형으로 가겠거니 하면서 자랐던 것 같아.
맞아.
고른 기준이나 학과를 고른 기준이 있다면?
일단 나는 총 여섯 개의 대학을 지원할 수 있었고, 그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한국으로 와서 입시 학원에서 컨설팅을 받았거든. 내 스펙 갖고 어- 어디 어디 대학교를 이제 지원할 수 있냐 했는데, 사실 그 선생 여러 곳을 갔는데도 성균관 대학교도 붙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 학교였거든. 그냥 제 성향으로 성균관 대학교를 넣었었고, 성향이기 때문에 넣는 김에 내가 원하는 학과를 지원하자 해서 내가 전부터 관심이 있었던 영상학과에 지원하게 됐었어.
나도 여러 대학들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대학교에 다 지원을 했고, 어, 솔직히 대학 순위도 있고, <laughs> 부모님이 아무래도 대학 순위 높은 데 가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런 것도 있지만, 영화과랑 영상학과를 두고 봤을 때 내가 만약에 이 공부를 하다가 마음이 틀어질 수도 있잖아. 그- 그럴 때 조금 더 다른 곳에 잘 튈 수 있는 그런, 우리 학교는 복수 전공도 되게 잘 되어 있고 해서 여러 가지 환경을 고려해서 선택한 것 같아. 결국 최종 결정을.
내가 한국 대학 가고 싶다고 했는데 시간에 선생님들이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그래서 자기랑 상관없는 일이다 하면서 너 알아서 준비해라 라는 말로 나한테 얘기를 하셔서 그냥 나랑 부모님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들이 아시는 분들을 통해서 정보를 이렇게 모아서 이제 그런 이제 나도 이제 여섯 개 대학교를 넣는데 어찌어찌 돼서 네, 성균관대 붙어가지고 오게 됐어.
음, 어, 맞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어디 고등학교에 있든 거기에서 입시를 그렇게 도와주지는 못해. 왜냐면 워낙 특별한 입시 과정이기도 하고 그 선생님들도 자기 나라에 대한 대학교에 대해서 알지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잘 모르니까 약간 우리 부모님이 많이 알아봐 주시고 우리도 좀 보태서 우리끼리 입시 준비를 한 게 대부분인 것 같아.
그 수시는 내가 잘 모르는데 정시는 딱 가채점을 하고 진학사에 이렇게 점수를 따라락 넣잖아. 그러면 이제 신호등이 딱 나와. <laughs> 그래서 여덟 칸, 일곱 칸, 여섯 칸 이렇게 쫙 나오는데 우선 거기서 나는 대학, 대학이랑 학과 중에 학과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내가 가고 싶은 학과를 즐겨찾기를 해놓고 약간 name value가 높은 대학을 즐겨찾기를 해놔서 그렇게 비교를 했어.
어, 수시를 쓰는 입장에서는 일단 본인의 내신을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이제 내신 평점 평균을 이렇게 쫙 내잖아. 근데 이렇게 내면은 어, 이게 학교 특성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일반고인 경우, 특목고인 경우, 자사고인 경우 이렇게 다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자기 학교에 일단 통계를 먼저 보는 게 중요해. 자기 선배들이 몇 등급에서 어느 정도 학교를 갈 수 있었는지 살짝 그런 거를 먼저 보고 이제 내 위치가 어디인지 내 평점 평균을 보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어딘지 하고 보통 수시는 상향 둘, 적정 둘, 하향 둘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나는 뭐 정시도 준비를 한다 거나 아니면 나처럼 특수한 입시를 준비한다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자신감 있게 우주 상향으로 여섯 장을 쓸 수도 있지. 이제 그거는 본인이 전략을 세우기 나름이라서 자기 내신 평점 평균이랑 그 학교 특성에 맞게 잘 수시 카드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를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수시는 전형이 엄청 많잖아. 그래서 자기가 내신이 좋은지 아니면 비교과가 탄탄한지 아니면은 자기가 면접에 자신이 있는지 아니면 자소서에서 내가 뭔가 어필할 만한 게 많은 사람인지 살짝 그런 자기 분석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수시는. 그래서 삼 년 내내 이렇게 쭉 달려온 거를 쫙 분석을 해서 어떤 전형에 어떤 그걸로 넣으면 좋을지 그런 거 보고 나는 골랐던 것 같아. 내가 어디에 지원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는 관, 그 내가 지원한 과랑 대학에 대해서 진짜 막 많이 많이 보고 그리고 많이 찾아봤었어. 근데 원래는 안 그랬는데 이제 이 원서를 넣고 나니까 막 그런 게 들더라고. 사람들이 이 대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나는 처음에는 내가 가고 싶은 곳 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이 막상 원서를 넣고 나니까 그게 막 걱정이 되고 뭔가 뭔가 신경 쓰였어. 남들의 시선, 이 대학에 대한 시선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막 검색해보고 커뮤니티 같은 데도 들어가서 보고 그랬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나서 아직 아예 나중이 되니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제일 전망이 좋아 보이는 곳을 선택하려고 했어. 그래서 성대가 제일 그래도 뭔가 좀 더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였고 그 영상은 내가 하고 싶은 거였고 영상도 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과랑 이 대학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
대학을 고른 기준은 사실 뭐, 난 다들 똑같은 거, 같- 똑같을 것 같은데 약간 나열이었어, 그냥. 내가 갈 수 있는 곳, 내가 갈, 가지 못하는데 도전해 볼 만한 곳. 이렇게 해서 쭉 세우고 그 안에서 학과를 찾았는데 내가 거의 다 영상학과, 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이런 거나 난 시각 디자인과도, 그러니까 수시로 지원할 수 있는 시각 디자인과도 지원을 했었단 말이야. 애초에 고삼 때 거의 마지막 내 진로가 비주얼 디렉터였어가지고 그래서 시각 디자인과랑 영상학과 이렇게 지원을 한 거지.
나는 그러니까 대학을 고른 기준부터 말해보자면 일단은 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여기도 가고 싶었지만 내 성적에 맞춰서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까지 총 여섯 개의 학교 안에서 고르자고 일단 생각을 했어, 학교는. 그리고 이제 학과를 고른 기준이 정시 성적이 나오고 보면은 이제 대충 진학사 같은 사이트 보면은 내가 어디를 갈 수 있는지 어디를 갈 수 없는지 대충 이게 뜬단 말이야, 라인업이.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내가 갈 수 있는 학과들을 난 유튜브로 검색을 해봤어. 뭐 다른 대학교 어느 학과는 뭐, 뭐를 배우는 걸까, 뭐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는 뭐를 배우는 것일까 라고 쳐봤는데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가 어 공부보다 실기의 비중이 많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나 고삼 때 공부를 너무 많이 했으니까 대학 가서 좀 쉬어야겠다. 이 마인드로 실기가 많은 영상학과를 선택하게 됐지.
맞아. 나도 실기 때문에 여길 더 쓰고 싶었어.
Hey guys, welcome back to the 대학 어디가 channel. <laughs> 너무 못하겠어.
아니, 너무 좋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컷, 컷.
다시 할게요.
근- 근데 몰래 본 거면 그러면 재학 상태가 아니고
군대를 간다고 빵카를 쥐고
어머.
봤습니다.
어.
이거 내 캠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이게 내 캠이야? 아, 나 여기 못 보고 얘 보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안 잡혀.
내가 잘 봐줄게, 이제부터.